야! 룩삼! 룩삼 범인이야! 룩삼 범인이라고!
아,
괴물소리다! 괴물소리 잠깐만! 아, 우리 피우!
어, 어, 누구야?
뭐야, 뭐야, 뭐야?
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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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가지마.
와, 다 똑같다, 이제.
이제 좀 감염자.
개 헷갈리겠다, 개 헷갈리겠다.
지금 판 감염자면 좋겠다.
얘 저번에도 이렇게 해봤는데 이게 더 재밌는 것 같아.
아, 나 비감염자.
개 헷갈리겠다. 이렇게 하면은 감염자랑 감염자 아닌 사람이랑 개 헷갈리겠다.
어, 어려워, 이렇게 하면.
아, 이거 아이디가 그리고 가까이 있으면 잘 안 보이더라고. 아니, 가까이 있어야 보이고 멀리 있으면 잘 안 보이더라고.
음.
그래서
잠깐만.
김도님, 이거 뭐예요?
잠깐만.
혈액팩 없어졌어요?
룩삼님, 룩삼님 이번에 제가 보자 보자 하니까
뭐야? 야, 둘
김도님, 이거 뭐예요?
맞아.
먹었다.
제가 제가 바보로 바보
피우야! 맞아.
따라 이거 먹어.
오케이.
야, 사상검증 가자.
사상검증 간다. 사상검증 갑니다.
왜냐면 룩삼이 먼저 의심을 했거든.
사상검증 갑니다. 누가 누구부터 누구부터? 김도님?
나는 이상하게 했어.
김도, 아니, 김도님. 아, 근데 먹은 건 못 봤어. 난 솔직히 말해서.
어딨어?
어, 여기 두 개 다 먹었네.
잠깐만.
오케이.
룩삼님이
찍어봐.
김도님 찍어봐. 오케이, 김도님 지금. 김도님 지금.
김도님 그러면 찍어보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가만히 있어.
아니, 없어졌어. 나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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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한 명 잡았다니까.
됐어. 아니야, 내가 방금 판독기로 돌렸어. 판독기 돌렸어. 판독기 돌렸어.
이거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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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돌렸어, 돌렸어, 돌렸어.
나 카메라 획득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카메라 같이 먹자.
어, 누가 나 쐈냐?
어, 내가 내가 도와줄게.
카메라 먹으면은 그
이거 이거 그 나중에 괴물.
괴물 쏴?
괴물 나중에 덤벼들라 그럴 때 쓰면은 경직.
어, 그 괴물이 가까이 오면은 어, 그때 멈춰, 멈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작가님 너무 조용한데?
오케이. 아니 방금 김도님, 제가 김도님 봤는데 제가 감염자 아니죠.
관찰
같은 편이면 내가 안 죽였지.
어, 퓨즈, 퓨즈 찾음, 퓨즈 찾음. 퓨즈 꽂을게요.
여기 없어졌어, 언니.
뭐, 뭐가?
뭐가?
여기 없어졌어.
혈액팩?
나 빠, 꼈음.
그거 원래 두 개인데 하나야.
나 방금 꼈음.
원래 두 개짜리 하나로 되는 거야, 밤에는.
아, 밤에 하나는 깜짝이야.
누구예요?
밤에는 하나가 되는 거야. 아예 없는 게
카메라 들고 있는 사람 누구?
저예요.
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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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우.
누구야?
피우.
작가님, 요, 여기 왜 팩이 없어졌나요?
그 팩이 아까 없어졌어.
아.
야, 이거 어디다, 아, 여기, 여기다 꽂나.
작가님인 것 같은데.
저 퓨즈 하나 꽂을게요. 하나 꽂았어요.
아.
레버, 레버.
오케이, 오케이.
나 다른 애.
어, 나도 퓨즈 하나 찾았다.
어, 거기 근처도 하나 있었는데.
도와줘. 이거 누구야? 바로 앞에 누구야? 나, 나, 내 앞에 해독.
나 나 나 나. 해독제 해독제 나.
오케이 오케이. 저 해독제 먹었어요.
이거 작가님 것 같아. 어, 변신했어 변신했어.
어, 뭐야?
누구야?
아니야, 아니야, 괴물 소리 안 나는데?
아, 맞잖아 나 안 났나?
괴물 소리 안 났는데?
누가 방금 변신했다고 처음 말했어요.
어.
내가 내가.
렐라 오빠.
렐라, 렐라.
무릉 소리 난 거 아니야? 아닌가 봐 아닌가 봐.
아, 앞으로 버리니까 지금 다 못 알아보겠다.
일단
아, 쫄았잖아.
나 퓨즈 찾았어. 퓨즈 찾았어.
카메라 있다.
하나 더 꽂아줘, 꽂아줘.
아씨, 탄약이 더 있어야 돼.
어, 꽂았어. 언니 꽂았어.
고마워. 어, 다음 주에,
탄약이 더 있어야 돼.
다음 지대로.
다음 주 때. 고고고고고고.
다음 주에 가자.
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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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작가님 맞는 것 같은데.
저 탄약 많아요.
가자.
저 탄약 많아.
응.
가자.
그냥 초기 작가님인데 이거?
지금 누가 나라 그랬어?
그리고 그거 찾아, 그거.
저요.
누가 나라 그랬어?
렐라,
렐,
렐라?
렐라,
렐라.
렐라가 범인이야.
렐라.
봐봐, 작가님 지금 되게 침착해.
작가님 좀 너무 이상한데?
그래.
아닌가?
렐라가 범인이야.
거짓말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아까 김도님 아까 김도님
나 지금 잘 보고 있다.
아, 이쪽 맵에 사상, 근데
쉴드 쳐준 사람 누구였지?
쉴드 쳤어?
사상 검증기 하나밖에 없나? 원래? 모든 맵에?
몰라?
나 작가님이 의심돼. 아까 옆에서 팩이 없어져 있었어.
나도.
어, 그러면 여기서 한 명 죽이고 가야 돼.
나도 작가님.
이거 두 명 살아있으면 돼.
작가님 죽이.
불리해. 아, 아까 김도님 와?
아우, 제발 날 좀 그만 좀 죽여. 미안하지도 않아?
잠깐 있어?
작가님
잠깐 있어?
싸
싸, 싸, 싸.
나
싸 싸 싸!
아니야, 근데 확실하지
쏘지 마.
맞는 것 같아.
렐라래니까, 렐라래니까,
않아.
쌌어.
렐라야. 정말.
확실하진 않아.
어.
아, 정말 나 아니야. 나중에 정말
진짜 아니에요?
잠깐만, 이거 템 좀 먹고, 이거 템 먹고, 나.
진짜 아니야. 아,
나 템 먹고.
나 안 죽였는데.
나 총알이 없어. 나 총알 좀 먹고 올게.
나 템 먹고, 이거.
어, 이거 총 칼로도 되네.
아, 그래?
네, 칼로도 돼요. 나 총 좀 먹고.
오케이, 오케이.
총알.
트랩 놔둬야 트랩.
그 다음. 그 다음 몇 명이 다 죽었어? 다 죽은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다 죽었는데, 두 명.
이거! 이거, 이거 해줘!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이거 해줘! 이거 해줘!
오케이, 오케이. 내가 해줄게.
어. 샷건이네, 샷건.
오케이.
됐어, 됐어. Good, good, good.
나 카메라 있다.
어?
나도 카메라 있다. 오지 마라.
아, 나 피오 옆으로 갈래. 나 피오 옆으로 갈래.
나도 있어, 나도 있어.
어, 일로 와, 일로 와. 언니 일로 와.
어, 나 노쪽으로 갈, 어딨어?
우리 두 명이야 카메라.
어, 우리 세 명이 지금 이렇게야?
룩삼 어디 갔어? 룩삼도 왔네. 네 명 다 있네.
다 있어?
야, 우리 다 아니네 그러면.
오, 뭐야!
어, 변신했어!
누가 변신했어!
찍어 찍어!
누가 변신했어!
카메라 찍어 찍어!
어, 렐라형 죽는다!
뭐야!
렐라형 죽는다!
찍어! 나 해독제 좀, 나 해독제 좀!
나 일단 줘봐! 나 일단
해독제 좀!
렐라형 죽었?
나 필! 아, 나 이거 찾아,
뭐야?
해독제 좀 누구야?
나 이거 퓨즈 찾았어. 퓨즈, 퓨즈, 퓨즈.
어, 살았어, 살았어.
해독했어, 오빠.
뭐야, 누구였어?
어, 고마워, 고마워. 야, 누구야, 누구야?
뭐야?
나
나 일단 나,
룩삼인 것 같은데 그러면?
누구였는지 못 봤어.
아닌가?
아, 나 아니야.
나, 난 퓨즈 찾으러 왔어.
나 형, 옆에 갈 거야.
아니야. 나 아니야. 나는, 나는 그거 차이 없었어. 나 그거 차이 없었어. 나 피, 피, 그거 퓨즈 찾으러 왔어.
아, 대체 누구야? 그럼 작가님 아니란 소리잖아.
그러면 룩삼님이야?
아니지, 아까.
김도님 다.
아니지, 김도님
누구야?
근데 렐라 오빠는 확실히 아니야.
맞지.
나 아니야. 나 퓨즈 꽂았어, 퓨즈.
김도님은 확실하고 작가님이 아닐 수 있는 거지.
퓨즈 하나만 더.
와, 이게 헷갈리는구나. 이제 모르니까 이게 더.
와, 캐릭터 똑같으니까 모르겠어.
어, 그지 그지 그지.
진짜 모르겠어.
아, 혼자, 혼자 되게 좋아할 것 같아.
어, 누가 먹었어 방금. 누구야 이거 하얀색 입고 누구야? 방금 먹었어 봤어 나.
나, 누구야?
이 사람 쫓아간다.
누구, 누구, 누구?
이 사람 쫓아간다. 이 사람 누구야?
나 이 층으로 올라왔는데,
누구야, 누구, 누구?
나도,
이 층 쪽으로?
아니 누군지 몰라 근데
나도 뒤에 쫓아가고 있어.
어, 뭐야?
이 사람?
봤어 여기 지금 이
누구야?
이 사람? 이
사람인데 지금 지금
아,
사람?
지금 지금 여기 맨 앞에 지금 지금
이 사람?
나?
지금 지금 초록색에 가장 가까운 사람.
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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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봤어 이 사람.
권총 들고 있는 사람?
카메라 안 들고 있는 사람 지금 승다리야 승다리.
어, <laughs> 이 사람이야?
나 안 먹었어!
승다리 먹는 거 봤어 내가.
이 사람 누구야?
나 안 먹었어! 나 안 먹었어!
웃기지마 웃기지마 내가 봤어.
승다리가 아까 전에
아, 진짜 안 먹었다니까!
승다리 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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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아니, 진짜 안 먹었다니까?
봤어 내가.
쏴, 쏴, 쏴!
뭔 소리야?
도망 왜 가?
아니,
아 이게 헷갈리는구나. 이제 모르니까 이게 더 재밌네.
와, 캐릭터 똑같으니까 모르겠어.
어 그지 그지 그지.
아, 혼자, 혼자 되게
아, 진짜 모르겠어.
어 누가 먹었어 방금.
좋아할 것 같아.
누구야 이거 하얀색 입고 누구야? 방금 먹었어 봤어 나.
나, 누구야?
이 사람 쫓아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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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다리 승다리 여기.
올라가. 아니라니까, 나. 아니라니까, 나.
아니라는데?
아니라고 당연히 하지 맞다고 하겠어?
그래, 이거. 아니, 진짜 아니라니까. 렐라 이상하네. 아, 렐라, 렐라 써.
어, 근데 뭘 봤는데?
렐라가 이상해.
승다리야.
렐라가 이상해.
내가 점검 키트 해볼게, 기다려.
나 죽였어 승다리. 뭐야 날 왜 쏴?
렐라가 이상해.
뭐야? 날 왜 쏴?
누구야?
내가 도와줄게. 점검 키트. 도와줄게, 내가.
뭐야, 룩삼!
한번 저항해봐. 피오야, 한번 저항해봐. 너가 이길 수 있는 싸움인지. 어?
어? 무슨 말이야?
피오야, 아직 상황 파악이 안 되지 너. 밤이 찾아왔습니다.
무슨 말이야?
아이고, 목마르다야. 피우야.
왜?
목말라. 피팩 어디 갔냐?
왜 목마른데?
아, 꿀꺽.
heal pack 어디 갔냐?
아, 꿀꺽.
꿀꺽 꿀꺽.
아, 하나 더 먹고 싶은데. 아, 여기 있네.
호하.
루카. 루카.
호하.
아, 아, 우리 피우 어디 갔지?
어. 어. heal pack을 먹어볼까?
어, 잠깐만. 다음, 다음 지대. 아, 우리 피우 어디 갔지? 아, 어디 갔어?
어, 여기 아니야.
어디 숨었나 본데.
어디 숨었지?
어디 숨었지?
어, 여기 heal pack이 하나 더 있네. 꿀꺽.
우리 피우 어디 갔지?
그 다음에 내가 먹어야지. 도망 못 가게 하려고.
우리 피우 어디 갔지?
<laughs> 어, 피오 여기 있다. 내가 피오 따라다니고 있을 테니까 승따라 너는 heal pack을 먹어.
아, 꿀꺽? 아, 변신 가능하네.
꿀꺽? 꿀꺽?
아, 우리 피우 언니가 너무 사랑해. 냠냠. 우리 피우. 아, 아,
내가 나가려고 하나.
저기요. 저기요.
겁나 사악하다.
아, 아,
뭐야, 뭐, 국회의사당이야 여기? 여보.
나이스.
뭐야? 잠시만.
나이스! 승따리 좋았다.
이거 됐다 이거. 아, 잠깐만 이거 감별 주는 게 오버였어.
좋았다. 좋았다.
아, 뭐야, 잠시만, 뭐야?
좋,
아, 김 처음에 감별기 줘가지고 아
아니 목이 뭐야?
렐라님.
감별기 내가 먼저 먹었거든.
렐라님 왜 나를 걸고 넘어져?
아니 아니 내가 나를 왜 못 믿어?
당했어요. 죄송해요.
내가 이렇게 신뢰가 없는 사람이야?
아, 아 그래가지고
어?
감염자 진짜
와.
김도님 감별기로
잘했다, 이번 판.
아니,
찍고 그냥 어 김도 김도님이라고 했더니 다 싸주기.
솔직히 이번에 트롤은 렐라님이었어.
맞아요.
렐라님이, 어,
제가 완전 당했어요.
아니 뭐 그냥 쏘면 다 쏴 그냥.
아닌 사람들을 계속 죽였어.
아니 뭐 말할 시간도 안 줘. 그냥 다다다다 하면 뚝배기 팍 터지는 거 그냥.
아, 마지막에 승 따는 거 알아챘을 때 늦었어. 아.
아 뭐 이거 뭐 말할 시간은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솔직히?
아 개웃기네 진짜.
아니 이게 이거 룰 룰 룰 추가합시다. 우리 유언할 시간은 주는 걸로 합시다. 유언.
네, 그럽시다.
이거.
유언, 유언 시간.
유언은 들어줘야 한마디만.
마지막 발언.
어 그래 한마디. 어
와,
마지막 발언.
한마디는 들어줘 한마디.
마지막 발악하기.
한 한마디만 해주게. 그 마피아 게임 할 때도 한마디는 하게 해준다고.
에, 에.